다들 안심해.
자, 서로의 존엄을 건 마지막 싸움이다.
클로저가 도착했으니까.
재와 먼지가 자욱해진다.
좀 뜨거워지는데? 놓치지 않아.
누굴 잡아줄까?
놓치지 않아.
거짓된 수호자가 왔다. 이리와 찬양해라. 날아가 볼까?
검으로 길을 연다. 가보겠어. 놓치지 않아.
거기군. <laughs> 쓸모없는 아이는 누굴까?
그래. 그래. 좀 뜨거워지는데? 마음이 섬광으로 터진다.
누굴 잡아줄까?
못 막을 거야.
<laughs> 가보자고. 꿰뚫리기 싫다면 뛰어다녀봐.
비켜줄래? 어쩔 수 없네. 위험하잖아. 볼까? 설령 어두운 밤이라도 이 빛이 있으면 빛나라!
날아가 볼까? 마치 추락하는 별빛처럼 떨어져라.
쫓아가!
그리고 터져라.
어쩔 수 없네.
나의 변덕스럽던 누나를 위하여.
위험하잖아.
<laughs>
어쩔 수 없네. 놓치지 않아. 볼까? 완벽해.
재와 먼지가 되는 건 누굴까?
너라도 여기서 도망쳐. 클로저 이세 좀 뜨거워지는데? 복귀하겠어.
날아가 볼까?
볼까?
열심히 지켜봐. 너희의 힘으로 너희 자신을.
이 싸움의 엔딩 내가 보고 말겠어.